주님, 이제 주님 오시기 직전 저의 사역을 마무리하며 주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모든 것이 아버지의 은혜였고 모든 것이 아버지의 자비였습니다. 주님의 사랑이었고 주님의 은총이었습니다. 아버지, 저 같은 막대기를 사용하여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주님이 원하시는 나팔을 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얼마 안 남은 이 시간 동안 주님, 이제 방주문은 닫혔지만 주님의 나팔을 들고 아버지 그의 가정에 그리고 이 나라에 불었던 모든 주님의 자녀의 가정들이 구원받을 것을 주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들의 가정이 구원받을 것을 주님께서 어제 알려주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나팔을 분 사람들의 그 가족 구성원들은 한 명도 지옥에 떨어지지 않음을 약속해 주신 우리의 자상하고 우리 자비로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우리 예슈아의 피의 구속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피로, 우리가 우리 주님의 피로 용서받았고 아버지 자유케 되었습니다. 죄의 결박을 풀고 주님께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이 흘리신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가 살아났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졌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놀라우심 구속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얼마 안 남은 이 시간 동안 이들의 가정에게 경고하는 모든 메시지들을 남겨진 후에 이들이 영으로 받아 모두 순교하게 도와주옵소서. 목숨으로 갚아야 하는 그날에 한 명도, 단 한 명도 자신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영생을 위하여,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우리 예슈아 마시아 이름을 위하여 거룩한 피를 흘리게 하옵소서. 한국 땅의 멸망이 봉인되었고 이 땅에 처절한 전쟁이 시작될 것입니다. 주님, 그날에 이 땅에 흘려졌던 순교자의 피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흘려졌던 주님의 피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열왕기상 8장 28절. 그러나 당신께서 제 하나님 여호와를 향한 당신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셔서 당신 종이 오늘 당신 앞에서 드리는 울부짖음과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열린 눈이 이 집 곧 당신께서 내 이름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곳에 밤낮으로 계셔서 당신의 종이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그리고 당신께서 이곳에서 기도하는 당신 종과 당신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들을 들으시되 당신께서 사시는 곳인 하늘에서 들으시며 당신께서 들으시고 용서해 주옵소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이 당신께 죄지어 원수 앞에 패하게 될 때 그들이 당신께 돌아와 당신의 이름에 자백하고 이 집에서 당신께 기도하고 간구하면 아버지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아버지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리고 아버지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그 땅으로 그들을 돌려보내시옵소서. 그들이 아버지께 죄지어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고 아버지께서 그들을 괴롭게 하실 때에 그들이 자기들의 죄에서 돌이켜 이곳에서 기도하고 아버지 이름에 자백하면 아버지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아버지 종들과 아버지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이 걸어가야 할 좋은 길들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옵소서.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아버지 백성에게 유업으로 주신 아버지 땅에 비를 주옵소서. 이 땅에 기근이 있거나 전염병이 있거나 마른병이나 곰팡이나 메뚜기나 황충이 있거나 그의 원수가 그의 성문을 괴롭혀 모든 재앙이나 질병이 있을 때 재앙을 각자 마음으로 아는 아버지의 온 백성 이스라엘의 어떤 사람에게 어떤 기도나 어떤 간구가 있어 이 집을 향하여 그의 손을 펼치면 아버지께서는 아버지께서 사시는 곳인 하늘에서 들으시고 용서해 주셔서 아버지께서 그 모든 인자의 마음을 아신 그의 모든 길대로 각 사람에게 갚으십시오. 참으로 아버지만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그들이 아버지의 크신 이름과 아버지의 강하신 손과 펴신 팔에 관하여 듣고 와서 이 집을 향하여 기도하면 아버지께서는 아버지가 사시는 곳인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 이방인이 아버지께 외치는 것을 그대로 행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아버지의 이름을 알고 아버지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아버지를 경외하고 아버지의 이름이 제가 지은 이 집에서 불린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백성이 그의 원수와 전쟁하러 아버지께서 보내시는 그 길로 나갈 때 아버지께서 택하신 그 성과 제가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지은 그 집을 향하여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면 아버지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재판을 행하시옵소서.
그러면 그들이 포로로 잡혀간 그 땅에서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고 포로가 된 땅에서 아버지께 돌아와 우리가 죄 지었고 우리가 잘못했으며 우리가 악했습니다라고 간구하면 그들을 포로로 잡아간 그들의 원수들 땅에서 그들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와 아버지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아버지께서 택하신 그 성과 제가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지은 그 집을 향하여 기도하면 아버지께서 사시는 곳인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재판을 행하셔서 아버지께 죄지은 아버지의 백성과 아버지를 거역한 그들의 모든 범죄를 당신께서 용서하시고 그들을 포로로 잡아간 사람들 앞에서 자비를 베푸셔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 종의 간구와 당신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에 아버지의 눈을 여셔서 그들이 아버지께 외치는 모든 것을 들어주시옵소서. 이 기도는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아주셨습니다. 이 열왕기상 8장의 기도를 지금 드리십시오. 내 가정을 위하여, 이 땅의 교회를 위하여, 이 땅을 위하여, 전 세계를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은 생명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생명문이십니다. 주님을 믿지 않으면 모두가 영생에 이를 수 없고 그 어떤 자신의 지혜로도 주님을 만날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천국에 이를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빛이십니다. 빛은 모든 어둠을 물러내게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처음에 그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셨다. 그가 처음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에 의하여 있었으며 있는 것 중에 하나도 그에 의하여 있지 않은 것이 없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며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을 비추니 어둠이 그 빛을 붙잡지 못하였다. 요한복음 3장 16절 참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신 것은 그를 믿는 모든 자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가지게 하기 위함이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 아들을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기 위함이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받지 않는다. 그러나 그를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받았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의 독생자 예슈아 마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요한복음 6장 39절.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그분이 내게 주신 자를 하나도 내가 멸하지 않고 마지막 날에 일으키는 것이다. 참으로 내 아버지의 뜻이 이러하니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을 가지게 하고 내가 마지막 날에 그를 일으킬 것이다. 요한복음 6장 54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져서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킬 것이다. 참으로 내 살은 된 양식이고 내 피는 참된 음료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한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셔서 내가 아버지에 의하여 사는 것처럼 나를 먹는 자, 그 자도 나에 의하여 살 것이다. 하늘로부터 내려온 빵은 조상이 먹고 죽은 것과 같지 않아 이 빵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다. 여기에서 살과 피를 말씀하신 것은 우리 예슈아 마시아를 믿는 믿음을 말합니다. 그 말씀을 먹어 삼켜서 그것을 믿음으로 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그 명절의 가장 큰 날에, 큰 날인 마지막 날에 예슈아께서 서셔서 외쳐 말씀하셨다. 목마른 자는 누구든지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이 말한 것처럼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를 것이다. 요한복음 8장 12절. 그때 예슈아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르시기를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 안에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가질 것이다. 요한복음 10장 14절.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도 나를 아니 이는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나는 양들을 위하여 내 목숨을 준다. 요한복음 14장 18절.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로 올 것이다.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세상이 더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날에 너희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다는 것을 알 것이다. 내 계명들을 가지고 지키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받을 것이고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 자신을 알게 할 것이다. 요한복음 15장 4절. 만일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행하면 너희는 내 친구들이다. 더 이상 내가 너희를 종이라고 말하지 않으니 이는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친구라고 말했으니 이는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모두 너희에게 알게 했기 때문이다.
18절 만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그것은 너희를 미워하기 전에 나를 미워하는 것임을 알아라. 만일 너희가 이 세상에서 나왔다면 세상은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가 세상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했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이 진리를 붙드십시오. 그리고 지금부터 저를 따라하십시오. 주님을 모르고 우리 주님을 영접하지 않고 마음의 구세주로 한 목자로 주인으로 이제까지 모시지 않았던 모든 사람들은 저를 따라하십시오. 주님, 제가 주님 앞에서 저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을 알지 못했던 죄, 불순종했던 죄, 하나님을 모욕하고 모독했던 죄, 세상의 더러운 것들을 사랑하고 우상숭배한 죄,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를 우상숭배한 죄를 주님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흘리신 그 보혈의 피로 내가 용서받았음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흘리신 피로 내가 살았음을 믿습니다. 주님 나를 위해서 흘려주신 이 피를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제가 제 목숨과 제 영혼을 주님 앞에 바칩니다. 저를 받아주시고 지금으로부터 제 영혼과 육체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삶으로 제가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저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저를 성령의 불성곽으로 두르사 하나님의 손이 친히 저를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그리고 제 안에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예슈아 마시아흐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오심이 매우 가깝습니다. 모든 일은 동시에 터질 것입니다. 한국의 멸망, 한국의 전쟁은 이미 선고되었고 아주 오래전에 선고되었지만 아무도 이것을 듣지 않았고 농담처럼 받아들였습니다. 한국은 급속히 공산화될 것이며 중국하고 동일하게 이 땅은 공산주의, 이 사회주의, 적그리스도 정부 짐승 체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빨리 완립될 것입니다. 백신 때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우리나라가 거의 중국 다음으로 1, 2위를 다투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접종률이 그날에도 우리나라는 중국과 앞다투어 짐승 체계, 짐승 정부의 가장 빠른 속도를 낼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아주 빠르게 거기에 흡입되고 그대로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깨어있는 자는 너무 적었고 살아있는 자는 너무 적었습니다. 남들을 따라하는 것이 마치 유행병처럼 된 이 죽음의 땅 한국에서 살아있는 교회는 없었습니다. 교회의 몸뚱이만 거칠에만 부풀어져서 곧 터질 풍선처럼 위태위태하게 이 땅은 그렇게 수십 년 동안 낭떠러지에 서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의 교회를 먼저 밀어버리실 것입니다. 공산화가 되면 가장 먼저 처단 대상은 기독교인들입니다. 교적부에 등록된 모든 기독교인들은 그들의 처단 대상이 될 것이며 이들부터 제거될 것입니다. 이 땅에 보이는 존재하는 교회는 저 북한의 김정일의 그 김정일을 찬양하는 교회가 존재하듯 그러한 적그리스도 짐승 정부의 교회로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드러내지 않고 숨어서 예배드리는 지하교회로 모두 바뀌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땅에 기회를 수십 년 동안 주신 하나님의 인내가 이제 바닥이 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그 어떤 나라보다 더 극심하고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환란의 7년으로 하나님께서 밀어넣으실 것입니다. 여기에서 살아남을 자 그 누구도 없으며 버텨낼 자 그 누구도 없습니다. 당신이 사는 그 모든 식량은 모두 지푸라기로 변할 것입니다. 당신이 손에 쥔 그 허무맹랑한 지혜와 지식은 모두 모래처럼 흩어질 것입니다.
앞서 주님께서 밝혀주신 이 예슈아 마시아를 믿지 않으면, 그분의 생명의 비단에 들어오지 않으면 당신은 살아서도 죽음이요 죽어서도 죽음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어 순교하여 천국에 이르십시오. 남겨질 모든 자에게 드리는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우리 주님을 믿으십시오. 주님으로 만족하십시오. 주님을 위해 순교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거룩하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손이 그날에 고통받는 이 모든 땅의 백성들에게 함께 하실 것을 간구하며 요청하며 기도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